광명을 정말 푸른 도시로 만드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시장님 마음속에 피터팬이 사는 것 같아요.
한 주간의 광명시 이슈를 전하는 위클리 광명 정보통.
위클리 광명 정보통.
오늘도 저희가 네 가지 소식 준비했죠.
네, 광명 3구역이 국토부 그리고 LH가 주도하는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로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전해주시죠.
두 번째, 정부가 수도권 지역을 투기과열지구에서 대거 해제했는데 광명을 비롯한 4개 지역은 여전히 묶었다는 소식입니다. 세 번째, 광명 6동에 시민들이 휴식하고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도란도란 도심 숲길이 생겼습니다. 네 번째, 광명시가 연말을 앞두고 개인택시 3부제를 11월 10일부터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전면 해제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먼저 LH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로 선정된 광명 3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네. 예, 광명 사마리, 광명 사거리 이쪽입니다.
네.
예, 전통시장 맞은편인데 그쪽 지역이 뉴타운 해제 구역이었는데 주민들이 다시 개발을 요청을 하면서 국토교통부에다가 이제 공모를 해서 넣었습니다. 근데 작년에 8월 달에 넣었는데 이제 서류가 좀 뭔가 좀 안 맞다. 이거는 좀 부족하다. 아직 개발할 수 없다. 그래서 보류가 됐는데 주민들이 다시 한번 사업 구역계를 조정하고 확대하고 변경하고 이렇게 주민 동의를 얻어서 올렸더니 국토교통부에서 오케이 승인이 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일대 이제 약간 그 이제 지역이 좀 약간 좀 늘어났다 그러더라고요. 광명 17구역하고 광명 23구역의 일부도 들어왔다 그래요. 통합이 되고. 그래서 이 구역은 이제 다시 한번 주민들 의견을 설득을 해서 앞으로 2126호의 주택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앞으로 광명시는 주민들 간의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주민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을 해서 그리고 LH와 함께 소통을 하면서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네.
네.
선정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사업을 바로 진행한다는 게 아니고, 그죠?
네.
주민의 3분의 2의 동의가 또 있어야 사업 추진이 가능한 거죠.
네, 이제 승인은 났으니까 이제 주민 의견을 다시 모아서 하면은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네.
이제 뭐 공공재개발의 장점이 또 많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민간보다는 속도도 더 빠르고 용적률도 높이고 뭐 높여주고, 그래서 임대주택도 늘어나고 좀 대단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네. 네. 저번에 하안동 단독필지가 공공재개발로 추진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그때 얘기를 한번 해드렸었죠.
그래서 저희가 방송을 했죠, 그죠? 네.
네, 이제 그때가 이제 하안동 단독필지는 두 번째. 첫 번째 공공재개발이 된 거는 광명 7구역. 그 다음에 하안 단독필지는 두 번째. 이제 광명 3구역은 세 번째. 광명에서 공공재개발이 추진된다고 결정이 났습니다. 네.
문제 없이 차질 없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
네.
광명이 투기과열 지구에서 해제가 안 됐죠, 그죠?
네.
예. 소식 전해주시죠.
서울하고 경기도 지역이 이제 묶였었죠.
음,
예. 투기 과열지구. 아, 사람들이 뭐 여기 와가지고 얼마나 많이 투기를 했으면 이 정도로. 그런데 이제 경기가 침체되고 하다 보니까는 정부에서 예, 11월 9일 제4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 조정안을 심의 의결을 해서 서울하고 서울 인근에 있는 4개 지역, 과천, 성남에 있는 분당 수정, 하남, 광명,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경기도 지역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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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서서히 이제 정부에서 뭔가 좀 묶여 있는 부동산 시장 이게 좀 침체됐는데 이거를 좀 약간 좀 부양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광명은 여전히 투기 과열지구로 묶인 상태입니다.
근데 뭐 이거 투기과열지구 해제가 안 돼서 지금 이제 주택 담보 대출 비율이 좀 낮죠, 그죠?
네. 네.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대출 잘 안 하죠, 요즘.
예. 예.
금리도 많이 오르고.
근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국토부에서 공식적으로 투자할 만한 곳을 지정해 준 것 같은 느낌.
딱 봐도 보이네요, 그죠?
그죠?
딱 봐도 여기 광명, 성남, 분당, 수정, 하남, 과천. 야, 여기는
살만하다. 앞으로 투자해도 집값이 많이 안 떨어질 것이다.
괜찮은 동네네.
라고 그죠?
이분이 확실히 알아냈어요.
그래서 광명 주변에 있는 분들 광명시로 많이 이사를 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야,
뭐 여기 안양, 부천, 뭐 주변 있잖아요.
네.
안산 이분들은 빨리 집 팔고 광명으로 와야 돼요.
네. 그렇죠. 저 이제 광명 안 떠나야겠어요. 야, 이 광명이 이렇게 핫한 도시인지 몰랐어요. 네. 야, 이거 뭐 거의 조금만 있으면은 뭐 미국 뉴욕 같이 변할 것 같아.
자, 세 번째
네.
도란도란 도심 숲길이 조성이 됐죠.
네.
아, 전해주시죠.
네.
네.
이게 이제 지역이 어디냐면은 광명 6동입니다. 예, 광일초등학교 근처인데 정확한 명칭, 정확한 주소는 광명로 791번 길. 네, 광명로 791번 길. 도란도란 도시숲길. 여기 이제 명칭 공모를 했나 봐요. 시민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도란도란 도시숲길을 해가지고 개통식을 했습니다. 개통이 아니고 뭐라 그러나 준공식 완료가 됐습니다. 11월 8일 날 박승원 시장 그리고 도의원 시의원들 이렇게 가서 기념 이렇게 커팅도 하고 면적이 2700제곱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광명시가 광일초등학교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서 작년 10월 달에 이 일대를 차 없는 거리로 이렇게 만들었다가 나중에 이거를 쉼터로 만들었대요. 저는 아직 솔직히 안 가봤는데 여기 가면은 시민들이 도란도란 쉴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많이 이렇게 일대 주민들 가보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그 15구역, 16구역 그 인접한 데죠, 그죠?
아, 그런가요?
예. 거기가 이제 재개발이 다 끝나면 다 이제 아파트 도심이 되는데 이런 공원 숲길이 있으면 시민들한테 정서적으로 그죠?
네. 네. 좋죠. 좋죠. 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시장님이 그 정원을 이렇게 많이 푸르름 광명을 만들려고 이렇게 노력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내년에 또 그 경기도 정원 박람회도 열리고, 야, 광명을 정말 푸른 도시로 만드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시장님 마음속에 피터팬이 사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광명시에서도 10일이죠. 지난 10일부터 개인 택시 3부제를 전면 해제를 했죠.
네. 네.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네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예, 지금 현재 개인 택시들이 이게 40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3부제가. 예, 오랫동안.
음, 음,
그래서 이틀 일하면 하루 쉬게 돼 있는데, 11월 10일 어제죠.
음, 음,
어제부터 연말 12월 31일까지는 개인 택시들이 3부제에 묶이지 않고 언제든지 일을 할 수 있도록 풀어놨습니다.
음, 음,
예, 이렇게 3부제가 풀리는 이유는 서울하고 유일하게 경기도 지역에서는 광명이 이렇게 같이 이제 묶였어요. 왜냐하면 광명 택시들이 금천하고 구로 같은 경우는 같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음. 같이 가. 예.
그래서 서울 택시가 이렇게 이 3부제를 풀면은 광명도 같이 풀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광명은 법인 택시가 한 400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운행되는 건 300대.
음, 음,
근데 이제 개인 택시가 한 3배 많죠? 800, 한 50대 정도 되는데 이제 이 3부제가 풀리면은 새벽 시간대 시민들이 택시 이용에 많은 도움이 될 거로 보입니다.
음, 음. 개인 택시가
네.
훨씬 많네요, 그죠?
그렇죠. 저도 법인 택시가 훨씬 많은 줄 알았는데 지금 현재 법인 택시 운전하시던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그 코로나 딱 때문에 새벽에 사람들이 안 움직였잖아요.
음, 음, 음,
술도 안 먹고 그러다 보니까는 배달 쪽으로 많이 빠졌대요.
음, 그죠. 네.
예, 돈이 안 되니까. 그래서 요즘 퀵 배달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 했더니 그분들이 일로 많이 빠졌나 봐요. 돈 벌러.
제가 지난번에 개인 택시 타고 얘기를 한번 나눠봤는데 기사분하고 지금은 예전에는 뭐 술을 드시고 이러면은 다 택시를 타고 다녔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대리운전을 하니까 손님도 많이 줄고, 예.
아, 대리운전. 우리 대표님도 대리운전 매니아인데. 백대리라고.
매니아는 뭐야?
그래서 이거 시민들께 이제 알려드려야 될 건 뭐냐면은 이번에 한시적으로 이제 풀렸지만은 이 택시 요금이 조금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음,
예, 기본적으로 할증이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할증인데 2시간이 앞당겨져 가지고 밤 10시부터 할증료가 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시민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음, 음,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수능 시험이 있죠.
예, 11월 17일 목요일입니다.
네, 목요일 수능 시험이 있는데 우리 수능을 치르는 우리 뭐 고3 수험생 그리고 N수생 모두 포함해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 수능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 뭐 20, 30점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어우.
제 경험상 비춰보면. 그래서 당일 본인이 100% 컨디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전날 잠을 좀 푹 자야 되는데 지금부터 일찍 자는 습관을 좀 들여야 돼.
아, 그렇죠. 지금 좀 버릇들어야겠네요.
예, 이게, 지금 해야 돼. 최소한 3, 4일 전에는 잠을 좀 푹 자야 혹시나 당일날 긴장을 해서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어도 며칠 동안 잠을 푹 잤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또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잠을 좀 푹 자는 게 중요하다.
네. 네.
그래서 남은 기간 컨디션 관리에 신경을 쓰면서 시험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로 우리 수험생들한테 화이팅을 보냅니다.
네.
그리고 저희 광명통TV가 광명 지역을 넘어서 경기도 전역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광명통TV에서 경기통TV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경기통TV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